1년 전 인천 서구 검단 신도시의 아파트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김포 장릉의 경관을 해친다는 이유로 공사가 중단되면서 논란이 된 사건. 문화재청과 건설사 사이에 소송전이 벌어졌는데 결국 아파트는 계획대로 전부 지어졌고 입주 역시 사실상 마무리 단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사건을 팔로우업했습니다. 일명 왕릉뷰 아파트로 불리며 청와대 국민청원에도 올라온 검단 신도시의 아파트 단지. 문화재청은 작년 7월 짓고 있는 아파트 44개 동 중 19개 동이 문화재인 인근 장릉의 경관을 훼손한다는 이유로 공사 중지를 명령했습니다. 2017년 문화재보호법이 개정돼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에 높이 20m 이상 건축물을 지을 때는 개별 심의를 받아야 하는데 이를 어겼다는 겁니다. 반면 건설사들은 2014년 인천도시공사가 부지를 매각할 당시 문화재 관련 허가를 이미 받았고 법은 2017년 개정돼 절차에 문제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건설사들은 본안 소송과 함께 판결 전까지 공사를 재개할 수 있도록 법원에 집행정지 가처분을 신청했고 법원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5월 문화재청과 건설사가 법적 공방을 이어가는 사이 아파트 공사는 마무리됐고 첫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당시 문화재청은 소송을 이유로 입주허가 절차를 유보해줄 것을 요청했지만 서구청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5월 31일 대광 ENC를 시작으로 6월 말 JS글로벌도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9월 말 대방건설까지 입주가 이뤄지면 논란이 됐던 세계 건설사의 입주는 모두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입주가 한창 진행되던 지난 7월 드디어 본안 소송의 첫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는 건설사의 승리였습니다. 법원이 문화재청의 공사중지 명령에 대해 취소 판결을 내린 겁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였는데 첫째, 이미 기존 아파트들이 장릉 조망을 훼손한 상태라는 점, 둘째, 새 아파트로 인한 추가 조망 훼손이 별로 없다는 점, 셋째, 아파트 철거로 인한 분양자 사익 침해가 철거로 인한 공익보다 막대하다는 이유였습니다. 무엇보다 재판부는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의 범위를 거주지역인 아파트 단지로부터 200m 이내로 해석했습니다. 문제의 아파트 단지는 김포 장릉에서 직선거리로 450m가량 떨어져 있어 재판부 해석대로라면 보존지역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 8월 19일에는 또 다른 건설사 한 곳도 같은 취지의 소송에서 승소하면서 1심 판결은 모두 건설사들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이걸로 왕릉뷰 아파트 논란은 문화재청의 완패로 정리된 듯 보이지만 아직 최종 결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문화재청이 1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기 때문입니다.
경관이 이미 아파트가 가해져 있기 때문에 훼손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판단을 주관적으로 내렸다고 보이거든요. 문화재위원회에서 경관의 훼손 여부를 검토하고 결정하는 부분인데 판결문에서는 어차피 경관이 회복이 안 된다, 철거를 해도 거기에 대한 판단을 그렇게 내려준 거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비례 원칙에 관련된 사항에서도 건설사하고 입주하신 분들의 그 사유재산권에 대한 이익이 공익보다 훨씬 침해가 크다라고 판단한 부분도 문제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문화재청의 항소로 법적 분쟁은 2라운드에 들어갔지만 상황을 되돌리기는 더 어려워졌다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입주해서 살게 된 만큼 법원 입장에서는 아파트를 철거했을 때 주민 피해까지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네스코는 지난해 11월 문화재청에 김포 장릉의 보존관리 상태에 대한 정보를 요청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아직까지 별다른 언급은 없지만 작년 7월 영국의 리버풀 항구가 해양 경관이 손실됐다는 이유로 세계문화유산 목록에서 삭제된 사례가 있어 걱정은 커졌습니다. 입주민들의 사유재산을 지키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만큼이나 전 국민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지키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어쩌다 지어지지 말았어야 할 아파트가 지어지고 입주까지 이루어졌는지, 절차에 문제는 없었는지 아파트 철거와 무관하게 꼼꼼히 따져보고 책임 소재가 밝혀지기를 바랍니다. 팔로우업은 이슈에서 멀어져 남들이 신경 쓰지 않는 사건의 최신 근황을 전해드립니다. 보도됐었는데 현재 어떤 상황인지 궁금한 이슈가 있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린 과거 이슈가 됐던 사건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